네, 방금 소개해드린 임성빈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주제는 Learning and Control Under Uncertainty라는 주제로 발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소개는 방금 김가인 교수님께서 간단 잘 소개해 주셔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저는 그래서 좀 산업체에서 좀 이제 주로 연구를 해왔었는데 주로 이제 저는 약간 딥바이오라는 이제 medical 회사에서 medical AI 쪽 좀 연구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카카오브레인에서 AutoML이랑 그다음에 robotics 그리고 robust learning 또는 statistical learning이라는 분야에서 집중적으로 좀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드릴 연구 분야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연구랑 제가 현재 유니스트에서 계속 진행하고 있는 연구 분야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방금 소개해드렸듯이 제 연구 분야는 좀 크게 요약을 하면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을 좀 드릴 수가 있는데요. 오늘 발표드릴 주제는 stochastic optimization이랑 이제 reinforcement learning 관련된 분야랑 그다음에 uncertainty estimation과 robust learning 관련된 분야 위주로 최근에 이제 제가 발표한 논문들 위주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좀 AI를 잘 아시는 분은 사실 제 발표를 아마 안 들으셔도 그냥 논문을 <laughs> 봐도 이해를 하시겠지만 아마 이 영상을 보시거나 여기 오신 분들께서는 세부적인 분야를 아시는 분은 아마 좀 없지 않을까 좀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서 이게 너무 디테일한 논문의 내용보다는 저희 lab에서 진행하고 있는 연구와 어떤 motivation을 가지고 제가 연구를 하는지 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ice breaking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앞에 있는 사진 중에 개랑 고양이를 구별하는 걸 못 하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저희가 자라나면서부터 개랑 고양이를 구별하는 건 쉬운데 그러면 요 이미지는 뭘까요? 요 동물은 개일까요? 고양이일까요? 네, 참고로 요 동물은 고양이입니다. 네, 가만히 보시면 고양이처럼 생겼고 강아지처럼 생겼고 되게 여러 가지 이제 feature들이 담겨 있는데 이렇게 보통 저희가 계속 저희가 그 지금까지 바라왔던 저희가 지금까지 그 뭐냐 봐왔던 개나 이제 고양이들의 그런 이미지랑 좀 다른 feature들을 가지게 되면은 사실 사람도 헷갈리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상은 어떨까요? 이 영상은 정상적인 사람의 이제 영상일까요? 아니면 암 환자의 이 영상은 사실 이제 병리 영상, pathological image라고 하는데 이 영상은 정상인 환자의 영상일까요? 아니면 암 환자의 영상일까요? 아까 전에 이제 개랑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인이면 굉장히 쉽게 판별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요 정도 영상이 되면은 일반인은 사실 normal인지 cancer인지 도저히 맞출 수가 없어요. 그때부터 이제 의사 정도 되고 나서부터야 좀 맞출 수가 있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이런 medical image조차도 사실은 의사들도 사실 굉장히 틀리기 쉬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AI를 가지고 어떤 product를 만들게 되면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의사분들이 원하는 화면이 약간 이런 거긴 해요. 그래서 요 영상을 딱 보여줬을 때 얘가 지금 cancer라고 지금 이제 분류가 됐는데 prediction이라고 97%를 딱 이렇게 띄워줬거든요. 그랬을 때 과연 요 숫자를 우리는 얼만큼 믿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이런 이제 이런 이슈가 이제 실제 저희가 AI를 가지고 product를 만들었을 때 부딪히게 되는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사실 reliable AI 또는 이제 uncertainty estimation과 관련된 주제인데요. 조금 더 ethical한 이슈를 좀 보도록 할게요. 앞에 보이는 여섯 개의 이미지를 잘 보시면 중간에 뭔가 이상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가 있죠? 네. 그 하단 가운데 그 흑인 이제 남성과 여성의 사진가 있는데 그거를 고릴라로 인식을 한 거예요. 이거는 제가 장난으로 만든 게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구글 포토라고 아마 여러분들 아는 그 구글의 되게 유명한 서비스가 있는데 이 서비스가 실제로 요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고릴라로 인식을 하는 바람에 실제로 웹상에서 굉장히 많은 좀 그 이슈가 좀 생겼고 이제 좀 이제 ethical한 문제 때문에 상당히 논란이 있었던 걸로 이제 굉장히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저희가 실제 딥러닝을 뭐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을 가지고 실제 학습을 시켰을 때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될 문제이긴 합니다. 그냥 accuracy만 가지고 저희가 상품 그 product를 만들 때가 있는데요. 사실 이런 ethical한 이슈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굉장히 민감할 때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사실 특별히 더 고려를 해서 이런 문제를 위한 머신러닝 product를 디자인할 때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들이 있죠. 사실 저희가 자율주행이나 요즘에 이제 자율주행이 워낙 큰 그 화두가 되고 있고 상당히 이제 많은 AI 대학원생들이 자율주행을 연구하고 싶다고 해서 이제 입학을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AI를 가지고 뭐 자율주행에 이제 어떤 컨트롤러로 또는 붙인다고 했을 때 과연 그 AI를 과연 우리는 얼마나 믿을 수 있을 것인가, 약간 이런 이슈가 사실은 언제나 있어요. 그래서 가령 되게 아주 화창한 날씨에는 잘 운행되는 자동차가 눈이 엄청 내리거나 아니면 비가 엄청 내렸을 때는 과연 이 자동차가 safe하게 운행될 것인지 약간 그런 문제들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요 테슬라 자동차가 그 2016년도인가 이제 사고를 냈을 때는 어떤 사유로 사실 사고를 냈었냐면은 요 흰 트럭의 요 하얀색 부분을 이제 구름으로 인식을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돌진을 해서 큰 사고를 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사실 저희가 이제 막고 싶은데 이런 것들을 과연 막으려면은, 즉 다시 말해서 안전한 safe한 AI를 만들려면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가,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는가가 저희 이제 그 저희 AI 연구에서 굉장히 중요한 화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uncertainty라는 사실 이런 그 어떤 불확실한 상황 또는 불완전한 상황, 그 다음에 어떤 AI prediction이 깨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우리가 어떤 판단의 metric으로서 지금 uncertainty라는 개념이 이제 저희가 도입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uncertainty를 가지고 지금 현재 AI가 내리는 예측이 과연 올바르게 예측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믿을 만한 예측인지 또는 사용해서 되는 예측인지 아니면 요 정도 confidence로는 과연 요 정도 신뢰도로서는 과연 믿을만한지 믿을만하지 않은지 이제 그런 판정을 내릴 만한 그런 metric이 이제 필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사용되는 그런 metric이 이제 uncertainty라는 개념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냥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그냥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성능만 이제 맞추는 게 아니라 요 정도 성능 하에서 과연 이 모델이 얼만큼 틀릴 수 있는가, 이 모델의 예측이 얼만큼 흔들릴 수가 있는가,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측정을 같이 해야 되고요. 문제는 과연 이 uncertainty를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라는 게 이제 과연 그럼 연구적 어떤 research question이 이제 될 수가 있겠지요. 뿐만 아니라 사실 저희가 uncertainty를 가지고 학습을 하는 것도 사실 문제가 되지만 이제 학습을 된 AI를 가지고 저희가 실제로 이제 컨트롤을 할 때는 또는 그런 여러 종류의 이제 컨트롤 문제를 풀 때도 사실은 다양한 uncertainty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 지금 써 있는 이제 uncertainty는 그 이제 저희가 보통 그 decision making에서 보통 사용되는 uncertainty의 종류를 이렇게 아홉 가지로 이제 분류를 한 것입니다. 하나하나 소개하기는 좀 어렵지만 오늘 제가 좀 주요하게 좀 소개를 드리고 싶은 uncertainty의 종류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incomplete data problem이라고 제가 좀 정의를 하는 건데요. 뭐냐면 보통의 저희가 사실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수업을 듣다 보면은 굉장히 잘 마킹되어 있고 그다음에 밸런스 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많이 유입이 되는데 실제로 저희가 실제 문제를 다루게 되면은 흔히들 이런 네 가지 문제를 좀 부딪히게 됩니다. 하나는 inconsistent pattern이라는 문제가 있고 하나는 이제 insufficient number of data, 데이터가 부족한 경우가 있고 다른 하나가 데이터에 어떤 uncertainty가 내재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마지막 하나가 이제 out of distribution이라 해서 원래 학습 데이터에서 발견되지 못하는 다른 종류의 클래스의 데이터가 있는지 다른 패턴의 데이터가 존재할 때 발생하는 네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 네 가지 문제들을 이제 해결한 이제 저희 논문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소개를 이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방금 전에 소개드린 요 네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제 그냥 머신러닝 문제와 더불어서 이제 제어 문제와 이제 같이 더불어서 딥러닝과 이제 reinforcement learning 관련된 주제로 오늘 저희가 요 네 개의 논문을 제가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요. 여기에 한 두 개 정도만 더 간단하게 추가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earning Under Inconsistent Pattern이라는 건 맨 처음에 소개드렸던 incomplete data 문제 중에서 이 데이터에 어떤 inconsistency가 있다라는 건데요. 좀 어려운 말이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보시는 앞에 있는 이미지 중에 중간에 이상한 애들이 섞여 있을 겁니다.
네, 이런 애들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좀 한 번에 딱 파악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언뜻 보시기에 잘 분별을 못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요거는 어떤 경우로 보시면 되냐면은 저희한테 주어진 학습 데이터가 요 그 물개를 개라고 인식하거나 약간 낙타를 cat으로 인식을 하거나 맨 마지막 건 그 돼지죠. 돼지를 이제 카우로 인식, 약간 학습 데이터로 이제 잘못 annotation 했을 때, 다시 말해서 그 레이블이 잘못 마킹되어 있는 학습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이제 학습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이런 경우는 annotation이 잘못되어 있으니까 사실은 뭐 저희가 학습 데이터를 일일이 다 고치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겠지만 저희가 crowd sourcing을 하게 되는 데이터 같은 경우, 즉 다시 말해서 수십만, 수천만, 수백, 수억의 유저가 사용되는 그런 환경에서는 이렇게 annotation이 잘못되어 있는 케이스는 굉장히 많이 누적이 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데이터 파이프라인이 잘못 설계됐을 때 약간 누적해서 들어오는 유형의 inconsistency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사람이 일일이 마킹을 하고서 annotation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좀 저희가 바라건대 AI가 이런 패턴은 사실 요 다른 데이터의 이미지랑 좀 비슷한 패턴이지 않을까라고 인식을 해서 잘못 annotation 된 데이터도 좀 본인이 좀 스스로 고치면서 약간 학습하는 방법을 저희가 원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그 보통 이제 저희가 reinforce 자율주행 같은 예시 같은 경우에는 운전 스타일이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그림을 보시면 그 좀 안전하게 운전하는 스타일의 사람들이 있고 아니면 좀 careless하게 좀 약간 이 난폭하게 운전하는 스타일의 사람들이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의 어떤 이런 모션이나 운전 스타일이 있는데 요거를 저희들이 제작한 이제 자율주행 차량이 요거를 따라 해봐라, 이미테이션 한번 해봐라라고 했을 때 두 개의 상관된 이런 트랙이 있으면은 굉장히 이상한 트랙의 모양을 좀 따라 하게 되는 경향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이제 imitation learning 문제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고요. 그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annotation을 하는 경우가 좀 전문가 레벨의 차이에 따라서 annotation 좀 틀릴 수도 있고 그 annotation 레벨이 좀 어떤 사람은 굉장히 정확하고 어떤 사람은 좀 불확실할 수가 있는데요. 가령 저희가 메디컬 데이터를 이제 annotation 하게 되면은 아까 전에 설명드렸듯이 일반인은 그 medical 의료 데이터에다가 함부로 annotation 할 수가 없어요. 뭐가 암이고 뭐가 일반인이고 마킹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희가 보통 어떤 분들께 요구를 드리냐면은 뭐 이제 인턴이나 레지던트나 이제 의사 좀 젊은 의사 전공의 분들께 부탁을 드리거나 아니면 교수님들께 부탁을 드리는데 교수님들은 좀 상대적으로 좀 이제 전문가의 수가 좀 부족하고 아무래도 전공의들의 숫자나 이제 interns들의 숫자가 좀 많다 보니까 뭐 전공의들한테 이제 이런 데이터 annotation을 시키게 되는데 문제는 그 annotation 되는 레벨의 정확도가 이제 전공의들은 조금 더 덜 정확할 거고 교수님들은 더 정확할 거잖아요. 이런 annotation 정확도의 레벨에 따라서 이런 inconsistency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다양한 상황에서 이런 inconsistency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던 게 저희 시도였고요. 그래서 저희가 했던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은 이제 왼쪽처럼 왼쪽이 이제 MNIST 데이터 형태인데요. 뭐냐면 제대로 마킹이 된 데이터를 이제 well labeled라고 하고 이제 나머지 데이터들은 저희가 임의로 레이블을 shuffling을 하는 거예요. 0인데 9라고 하고 3인데 막 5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shuffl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이제 noisy label 문제라고 하는데요. 이 noisy label 문제 상황에서 뭐 20%를 섞거나 아니면 뭐 50%를 섞거나 아니면 80%를 섞거나 했을 때 과연 딥러닝 모델이 그 원래 배워야 되는 패턴을 제대로 그 패턴을 익히게끔 과연 가이드를 줄 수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저희가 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올해 CVPR 2010년대 oral paper로 이제 발표를 했던 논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 문제 중 하나가 요 noisy label 문제인데요. 사실 요 task 같은 경우는 저희가 noisy label 문제뿐만 아니라 뭐 regression이라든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뭐 자율주행 차량을 이미테이션하는 자율주행 차량을 imitation하는 behavior cloning이라든지 그다음에 NLP 문제든 사실 NLP 문제도 사실 적용할 수 있다는 걸 저희가 실험적으로 보여서 굉장히 좀 task agnostic한 이제 방법론이다라는 걸 저희가 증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가 어느 날 이제 AI를 조금 더 범용적으로 좀 사용하고 싶어하는 이제 유저들이 좀 있어서 그 AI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연구하는 주제 중 하나가 automated machine learning이라는 AutoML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딥러닝을 잘 알고 머신러닝을 잘 아는 엔지니어가 사실 데이터를 보고 학습시키면 참 좋겠지만 사실 그 숙련된 사실 머신러닝 엔지니어를 저희가 이제 고용하기도 사실은 굉장히 몸값이 비싸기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제 트레인 시키기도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한번 머신러닝 트레이닝 시킬 때는 굉장히 많은 hyperparameter tuning 이 try and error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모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조금 더 시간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연구되는 분야가 요 automated machine learning 문제인데요. 제가 이제 산업체에 있었을 때 요 분야에 대해서 좀 열심히 연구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competition에 여러 군데 나가기도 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어떤 그 2019년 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했던 방법론이 이제 Fast Auto Augment라는 이제 방법론이 있었습니다. 요거를 저희가 이제 작년 NeurIPS에 이제 제출을 해서 이제 accept 됐는데 요 문제가 이제 uncertainty랑 무슨 관련이 있느냐? 사실 요거는 어떤 문제냐면은 데이터가 부족한 상황일 때 어떤 데이터를 그 augmentation 해서 모델한테 이제 이 데이터가 부족하니까 이 데이터를 조금 더 augmentation해서 학습을 시키면 성능이 오를 거야 라는 걸 모델한테 알고리즘이 알려줘야 되는 그 policy making을 해야, decision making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augmentation이 효율이 좋을지를 exploration을 해줘야 돼요. 그랬을 때 exploration을 잘 하려면 어떤 쪽은 exploration이 돼서 uncertainty가 낮고 어떤 쪽은 exploration이 잘 돼서 잘 안 돼서 불확실성이 높으니까 이쪽을 좀 더 탐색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exploration, exploitation 관련해 이런 trade-off 문제를 이제 결정해줘야 되는데요. 이 문제가 이제 가장 많이 관여되는 분야가 그 black box optimization 또는 이제 Bayesian optimization이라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저희 lab에서 사실 굉장히 크게 굉장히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분야가 요 블랙박스 이 Bayesian optimization과 black-box optimization에서 exploration strategy를 과연 uncertainty를 가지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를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utoML뿐만 아니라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robotics에서 planning 문제에도 사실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건 이제 올해 Triple AI에 accept된 논문인데 좀 더 효율적인 이제 그 좀 더 그 어떤 geometric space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exploration 하는 방법을 저희가 개발함으로써 이 방법을 통해 굉장히 이제 continuous이고 high dimensional한 search space 상에서 어떻게 하면 이제 로봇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였고요. 여기에 더 나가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좀 이제 그 어떤 식으로 하면 조금 더 이제 그 reward가 굉장히 노이즈가 굉장히 심해서 노이즈 분포가 약간 정규 분포랑 달리 약간 heavy tail을 가지는 그런 reward 분포를 가질 때 exploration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좀 이따 이제 김지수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bandit problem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exploration 할지에 대한 이런 연구도 저희 lab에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제로 이런 강화학습 연구를 이제 실제 robotics에 붙이는 연구도 이제 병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올해 RSS에 붙은 논문인데 이거는 이제 아까 전에 소개드렸던 뭐 이제 planning, bandit, 그다음에 reinforcement learning 주제들이 사실은 decision making에 다 들어가게 되는 stochastic optimization에 들어가는 이제 한 이제 다 개별적인 연구 분야인데 얘네들을 이제 실제로 어떤 컴퓨터나 게임에서 뿐만 돌리는 게 아니라 로봇에다 돌렸을 때도 효율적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약간 그런 방법론에 대한 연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실제 이제 강화학습이나 이런 또는 bandit이나 이제 이런 planning 문제를 연구를 했을 때 얘를 어떻게 하면 real application에 적용할지에 대한 연구로서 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연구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데이터 uncertainty에 대한 주제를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왼쪽에 있는 그림은 좀 아마 여러분이 그 맨 밑에 10개의 이제 그 정답지가 있는데 두 개의 지금 이미지를 각각 정답지를 맞춰보라 했을 때 왼쪽 그림은 좀 여러분이 쉽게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오른쪽 그림이 혹시 뭔지 다 맞출 수 있으실까요? 네, 왼쪽 그림은 사실 frog인 게 딱 아마 눈에 선명하게 보이실 텐데 오른쪽 그림은 이게 cat인지 dog인지 아마 헷갈리셨을 텐데 이게 cat입니다. 사실 레이블이 cat인데 이런 경우에 과연 모델이 얼만큼 흔들릴 수 있을지. 그래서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frog에 조금 더 이제 stable하게 prediction 하는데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개발한 uncertainty measurement 방법론이 cat인지 dog인지 좀 약간 흔들리는 약간 그런 모양새를 보여줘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모델이 정말 이런 식으로 흔들리게 되면 uncertainty 척도가 커지게 되는데 이걸 통해서 아, 이 모델이 지금 예측이 불확실하구나라는 걸 저희가 측정 한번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연구들도 사실은 저희 lab에서 집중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를 오늘 못했던 이제 주제가 사실 out of distribution 데이터인데요. 요거는 저희 lab으로 오시면 제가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저희 lab에서는 사실 뭐 저희 lab 고유의 연구할 뿐만 아니라 여기 사회자로 계신 김과영 교수님이랑 백승열 교수님이랑 윤성환 교수님이랑 같이 이제 vision, meta, causal 요 세 가지의 연구 주제를 묶어서 지금 현재 core research network를 형성하고 공동 연구랑 이제 공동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어떤 지도 교수님을 선택할지 약간 고민이 되신다면 그냥 들어오셔서 네 분한테 같이 지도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좀 선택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임성빈 교수님 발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기 질문을 받을 시간이 조금 있는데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도 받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질문하시면은 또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혹시 질문하실 분 계십니까? 아, 네, 그럼 일단은 그럼 온라인으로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먼저 또 질문을 한번 받고 그리고 자리에 계신 분들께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온라인으로 지금 참여하고 계신 분들 중에 질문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질문 있으신 분, 네네네. 그럼 일단 뭐 당장 질문이 없으니까 제가 간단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임성빈 교수님, 거기 사실 Bayesian optimization을 이제 data augmentation 하는데 활용하셨는데요. 사실 Bayesian optimization은 이제 그런 문제에도 쓰일 수 있고 예를 들어서 뭐 active learning이나 또 active label denoising 같은 경우에 쓰일 수 있을 텐데 이제 뭐 좀 고전적인 방법에는 많이 쓰이고 요즘 최근 neural network에서 사실은 좀 이제 좀 그 분야는 좀 덜 쓰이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혹시 그쪽으로는 어떻게 연구하실 뭐 계획이나 뭐 그런 의견이 있으십니까?
Active learning을 혹시 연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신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Bayesian optimization을 active learning으로 이제 neural network 기반으로 하는 뭐 그런 거라든지. 네네.
사실 지금 저희 lab에서는 Bayesian optimization 자체를 연구를 하지는 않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전통적으로 이제 그쪽을 연구하시는 이제 그룹들이 따로 있긴 한데 저희는 이제 Bayesian optimization 방법보다는 조금 더 사실 오늘 주제 설명드렸던 것 중에 이제 약간 geometric한 space에서 조금 더 이제 서치를 잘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active learning 같은 경우는 실제 요 모델, 실제 요 neural network 모델이 요 데이터를 관찰했을 때 uncertainty가 얼마나 흔들리는지에 대한 약간 이런 직접적인 active learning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네, Bayesian optimization 그 자체를 저희가 이제 그 방식의 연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GP 기반의 모델이라든지 약간 그런 방법론들이 있는데 저희는 일단 그 방식으로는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근데 아마 뭐 비슷한 아마 저희가 robotics planning 할 때는 저희가 그런 방법론들을 쓸 때가 있어서 그것들을 어떻게 robotics에 적용할지 약간 그런 것들은 좀 저희가 연구를 한번 해보고는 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발표를 잘 하셔가지고 이제 또 온라인으로 교수님 연구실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그 질문 올리신 분 중에 봄학기 입학생 contact은 언제부터 하면 될까요? 이런 질문도 좀 해주셨는데 사실 뭐 그런 잠깐 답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lab에 들어오시려면 인공지능대학원 먼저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인공지능대학원에 지원을 먼저 해주시고 나서 사실 저희 lab은 이제 저희 lab은 자체적으로 또 이제 테스트를 봅니다. 그래서 테스트 합격하고 나서 이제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아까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시는 그 공동지도 lab이 있어서 만약에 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교수님들도 같이 지도를 받을 수 있으니까 지도교수 선택에서 조금 이제 flexible하게 생각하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교수님 연구 환경에도 관심 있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요. 하드웨어 리소스는 한 사람당 얼마쯤 쓸 수 있습니까? <laughs>
잘하시면 많이 드릴 수 있고요. <laughs> 네, 뭐 근데 저희는 일단 그래도 사실 저희 lab에서 아직 구비를 하고 있는 GPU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V200 한 8대 정도만 지금 현재 lab에서 구비를 하고 있는데 인공지능대학원 자체 내에서 구비를 하고 있는 GPU resource가 많아서 그 부분은 아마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질문 있으신 분 계십니까? 네, 온라인으로 질문이 또 하나 더 있는데요. Robotics 실험은 연구실에서 직접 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까?
저희가 co-work을 사실 좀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robotics 실험할 때 지금 이제 저희가 지금 공동 연구를 하고 있는 그룹의 robotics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께서 실제 하드웨어를 다루시고 저희는 robotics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AI나 그런 이제 그런 강화학습 그런 알고리즘 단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lab이 자체적으로 모든 robotics 실험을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걸 어떤 식으로 이제 robotics에 좀 더 전문적으로 초점하시는 연구분 하시는 분들이랑 co-work을 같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